자, 줄리어스 시저가 남긴 명언 중 Veni Vidi Vici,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입니다. 라틴어가 재미있는 것이 동사 하나로 시제와 태뿐만 아니라 주어까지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 표현 하나로 우리는 영어 어근 세 개를 한꺼번에 알 수 있으니 이 표현은 암기해두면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우선 두 번째, vidi는 나는 보았다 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어근 vid는 see, 즉 보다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보는 것, 비디오를 떠올리면 쉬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vici는 나는 이겼다 인데 승리, victory를 떠올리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 하고자 하는 내용은 처음에 나온 veni, 나는 왔다입니다. Veni, 오다, come을 의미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십시오. 예로 advent를 볼까요? 접두사 ad는 앞의 강조에서 설명한 대로 접근이나 도달 또는 완료를 나타내므로 advent는 coming, 즉 왔음, 도달했음 이란 의미라서 보다시피 우리말로는 도래, 도달 또는 출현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the advent of new technology는 신기술의 도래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convene을 볼까요? 접속사 con은 together를 의미한다는 것은 이미 아실 겁니다. 그래서 convene이 자동사로 쓰이면 어근 ven이 come의 의미이므로 come together, 즉 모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동사로 쓰이면 모이게 하다, call together, 즉 불러 모으다 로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영영사전을 잠깐 살펴볼까요? 타동사가 먼저 나오고 자동사가 나중에 나와 있는데 자동사 먼저 보면 회합하다 라고 나오고 타동사로는 소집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위에서 본 대로 각각이 모이다, 모이게 하다와 의미가 매칭이 되나요? 그런데 왜 모이다, 모이게 하다 라고 해석하지 않고 굳이 회합하다, 소집하다 라고 해석했을까요? 참고로 convene의 명사형인 convention의 영영사전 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을 보니 most people in a society, 어떤 사회 내 대부분의 사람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Convene과 그것의 명사형인 convention은 어떤 테두리 내에 속하는 구성원 대부분에게 적용되는 것일 때 사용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합한다는 것은 어떤 단체의 회원 거의 대부분이 모인다는 것을, 소집한다는 것은 어떤 단체의 회원 거의 대부분을 불러 모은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한자 문화권에서 convene을 번역하기 위해 채택한 표현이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잠깐, 왜 제가 convene을 설명하는데 convene의 영영풀이가 아닌 convention의 영영풀이를 굳이 제시했을까요? Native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convene의 영영풀이에 most people in a society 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convention의 내용을 가져온 것입니다. 외국어 학습의 난제 중 하나라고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convention입니다. 사전을 보니 네 가지 해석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Convention은 convene의 명사이니 그 의미는 coming together이고 이것이 native의 머릿속에 형성되어 있는 convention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coming together가 physical한 것, 즉 물리적인 것일 수도 있고 또 멘탈에 해당하는, 다시 말해 사고 방식에 관한 것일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coming together가 physical한 것일 경우 모임, 멘탈에 해당하는 경우 합일, 합치라는 개념으로 그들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convention의 첫 번째 의미는 구성원 대부분이 참석하는 모임, 그래서 어떤 단체의 대규모 회합이나 모임, 대회가 되고, 두 번째로는 사회 구성원 대부분이 괜찮다고 받아들이는 행동 방식, 즉 사회 내에 시간을 두고 형성된 관습이나 관례, 전통이란 의미가 되며, 세 번째 의미로는 회원이나 참석자 거의 대부분이 동의한 조약이나 협약이란 의미가 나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의미의 예시로 The United Nations Convention on 이라고 하면 뭐뭇에 관한 유엔 협약이나 유엔 조약이라고 해석하면 되는데, 회의에서 채택되는 협약이나 조약은 회원, 그러니까 구성원 거의 대부분이 찬성하면 채택될 수 있으므로 컨벤션이란 단어가 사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젠 형용사 conventional입니다. 관습적인, 관례적인, 전통적인 이란 의미는 익숙한데 무기가 재래식의 이란 해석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Conventional weapon은 사전적 의미로 재래식 무기라고 해석하는데, 학생들에게 어떤 무기를 재래식 무기라고 하는가를 물어보면 활이나 창, 칼 같은 무기라고 대답을 많이 하더군요. 이는 학생들의 대답이 틀렸다기보다는 conventional의 번역을 애초에 오해의 소지가 있도록 한 탓이 큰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해하실 것입니다. Conventional은 구성원 대부분이 인정하는, 즉 사용해도 괜찮다고 합의한 이란 의미이므로 너무나 무시무시해서 도저히 사용이 허락되어서는 안 되는 무기의 반대 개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영사전을 참고해보면 do not involve nuclear explosives, 핵폭탄을 포함하지 않는 무기라는 의미가 되어 conventional은 비핵의 라는 뜻으로도 쓰이게 된 것입니다. 다음 많이 알고 있는 conventional wisdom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통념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좋더라 라고 대부분의 의견이 합일된 행동 방식을 가리키는 것이 되겠습니다.